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clears throat> 윤석열 당선자가 박근혜 전 대통령 예방에 꼭 필요한 6가지 예상 질문 요지를 제가 한번 뽑아봤습니다. 윤석열 당선자가 2022년 4월 12일 2시니 이러는데 시간은 정확하게는 모르겠고 오후쯤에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나는 <clears throat> 윤석열 당선자가 정치인이 되기 이전에 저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가 검사인가? 캐션마크를 붙였고 그는 검사로 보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헌법 제84조를 무시하는 대한민국에 산재해 있는 법조인 율사들을 저는 사실 경멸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보면서 경멸했습니다. 2016년 11월부터 2020년 2월 우한 코로나가 올 때까지 저는 영주에서 광화문까지 거의 매주 토요일 올라가가지고 그들을 경멸하고 성토하는 그런 집회에 참여했습니다. 그때 집회 참여 목적은 박근혜 대통령의 억울함도 있었지만은 법 좀 알고 있는 법 강아지들이 개판을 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경멸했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그 생각을 하면은 치가 떨립니다. 헌법 제84조를 쓰레기 개똥같이 취급하다가 이제는 헌법 제84조에 지 모가지 이 목에 명주를 걸고 그 헌법 84조에 의지해서 살아야 하는 인간과 그 주변의 무리들, 그 무리들을 이렇게 제가 비웃는 날이 올 줄이야 정말 참 격세지감이고 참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지금 당선됐는 사람은 지금 앞으로 5년간은 살판 났다고 흥에 겹겠지만은 그 5년 정말 제립에 다니듯이 잘 다녀야지 잘못하다가는 골로 가는 수가 있다.
그가 대통령이 되어도 대통령으로서 수행했던 그 행적들은 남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지금 마찬가지잖아요. 문재인 대통령 지금 양산 뭐 집 어마무시하게 지어가지고 간다 그러는데 갈라는지 못 갈라는지, 또 갔다가 또 언제 불러올라는지, 노무현의 재판이 되어서는 안 되는데 하는 그런 저는 우려 섞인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내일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난다는 윤석열 당선자와의 그 만남이 성사가 될지도 아직도 저는 의문스러워요. 정말 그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1800일이 넘는 그 오랜 기간 동안을 영창, 깜빵, 교도소에서 생활했잖아요. 세상은 참 어떨 때는 참 냉혹합니다. 어찌 이 두 사람을 또 만나게 해야 되고 만나야 되고 어찌 저 두 사람이 만나야 하는가. 좋든 싫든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한 사람은 대통령이고 한 사람은 대통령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참 이 잘생기고 잘난 사람들의 이런 또 생태는 또 이런 겁니다. 꼭 만나야 되는 사이가 돼버렸어요. 만나게 된다면은 윤석열 당선자는 손님을 맡게 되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꼭 집어서 묻지는 않을 겁니다. 저도 100% 묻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묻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인간이라면은 더 이상 이런 대답은 준비해 주는 게 사람의 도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에서 제가 질문 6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헌법 제84조를 몰라 사법시험 구술을 했습니까? 헌법 제84조를 잘 모르고 공정과 정의가 바로 바로 정립된다고 봅니까? 묻지는 않겠지만은 만약에 농담삼아라도 이게 물었을 때는 어떨까요? 내우외란 알겠지? 내우외란은 아니잖아. 두 번째, 태블릿 PC. 태블릿 PC가 이게 첫 번째 와야 되는 건데 내가 두 번째로 뽑았는 거예요. 헌법 84조가 그래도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헌법 84조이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로 했는 건데, 태블릿 PC JTBC에서 지금 이 태블릿 PC를 방송함으로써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도화선이 됐던 태블릿 PC입니다. 그 태블릿 PC가 아직도 다 까지지 않고 재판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도화선이 됐던 이 태블릿 PC 정체도 다 밝혀지지 않았는데 어떻게 기소를 하고 어떻게 재판을 했어요? 물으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아이고 참 불쌍하다. 그러면은 윤석열 당선자는 대통령에 취임을 하게 되면 이 태블릿 PC 재판 아직 덜 끝났는 거 재판을 완료할 겁니까? 아니면은 이 태블릿 PC 자체를 없애버릴 겁니까? 세 번째로 경제 공동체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뭐라고 대답하지? 그거 어느 법전에 나와 있어요? 그 보면은 말이지요. 저하고 최순실이하고는 공동체라고 엮어 엮은데, 그러면은 요즘 세간에 많이 얘기되고 있는 윤석열과 부인 김건희, 장모 최모 씨라 그래야 되나 최은순이라 그래야 되나, 나하고 최순실이 경제 공동체면은 이 사람들은 더 가까워 보이는데 이도 경제 공동체 맞나요? 준비하세요. 대답 준비하시라고. 네 번째로 묵시적 청탁. 대통령이 묵시적 청탁으로 뇌물을 받았다면서 기소했잖아요. 이제 대통령 취임하면은 윤석열 대통령도 묵시적 청탁 조심하세요. 까딱하다간 깜빵 갑니다. 다섯 번째, 특활비. 윤석열 대통령도 당선자도 대통령이 되면은 본이든 타이든 좋든 싫든 간에 특활비를 쓰게 될 건데, 내가 직접 쓰지 않더라도 대통령실에서는 쓰게 될 건데, 나 같은 사람은 특활비 썼다고 교도소 깜빵 갔다 왔어요. 양심 속이지 말고 쓰세요.
여섯 번째, 청와대 이전 문제입니다. 청와대에 이전하는데 광화문 시대 열겠다고 그렇게 그러더니만은 또 변덕스럽게 용산으로 가고 또 옮긴다. 그거 왜 그렇게 옮겼어요? 그래, 청와대 옮기는 건 좋은데 정부의 기관을 옮기면은 다 법에 의해서 옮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건 안 배우셨나요? 청와대 이전도 법에 따라야지요. 어? 뭐 나 청와대 안 되겠다고 뭐 자동차 안에서 뭐 LRC를 하든지 MRI를 하든지 그거를 하더라도 뭐 난 청와대 안 돼간다 그런 얘기. 그런 얘기를 어린애 새 대통령 될 분이, 응? 어린애 떼뜨지 그래 땡깡을 부리면은 국민들은 참 이래지도 저래지도 못하게 측은해 합니다. 에? 구술을 사법시험 구술을 했기나마 그래도 사법시험 된 분 아닙니까? 에? 그래도 법을 좀 찾아봐 가면서 하세요. 법 위에 대통령 윤석열이란 말이 듣기 좋은 말은 아닐 것이고 들어서는 안 되는 줄 알고 있고 또 그 소리를 듣기 싫어하겠지요. 그런데 이 얘기 잘못하면은 그렇게 들릴 수 있어요. 청와대 이전도 공공건물 이전 법이 있을 거예요. 찾아보세요. 응? 국방부 청사가 그렇게 마음이 들면은 시간을 갖고, 시간을 가지고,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국방부 건물보다 더 쓰임새 있는 건물을 새로 짓고 주변의 조경도 잘 해가지고, 그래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집무하는 실을, 남의 건물을 쓰던 건물에 그래 들어가가지고 쓰던 건물이 우리나라 국가 기밀에 1급 기밀이 들어있는 거를 그거를 뭐 이리 옮겨고 저리 옮겨고 뭐가 들었다, 뭐 지하에 빵가가 있다, 그거 일일이 다 나배가면서 다 까잭해 가면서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임금 왕자와 대통령은 같다. 임금 이꼬르 윤석열 대통령, 이 말 듣기 싫잖아요. 순리대로 법대로 좀 하세요. 법대로.
이렇게 제가 6가지를 한번 뽑아봤어요. 이런 문제들은 박근혜 대통령은 절대 입 밖에 내지 않을 겁니다. 안 내더라도 저는 윤석열 당선자 본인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정도의 질문 요지는, 예상 질문 요지는 뽑아서 한번 리허설을 해보고 그 만남에 임하는 게 예의고 도리고 대통령의 자질이 아니겠나 하는 생각으로 이렇게 한번 뽑아본 겁니다. 참 지루해도 시간은 가고 그래도 거꾸로 매달아놔도 국방부 시계는 간다는 말이 있어요. 참 그간 참 많이 지루한 시간이었습니다만은 또 어떻게 대통령 후보라고 뽑아놓는 것이 국회의원들이 하는 꼬라지가 이재명, 윤석열 정말 말썽 많은 후보들이었잖아요. 그래도 뭐 윤석열 당선자는 이재명보다는 조금 덜하다 하는 그런 평은 없더라고. 윤석열 당선자 주변의 인사들은 내일 윤 당선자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나기 전에 이런 예상 질문 정도는 미리 뽑아서 리허설을 한번쯤 해보고 조우를 하게 하는 게 참모들의 역할이 아니겠습니까? 응? 윤 당선자도 특검 대상으로 인해 가지고 기소된 전 대통령을 만나는데 이 정도 준비는 해가지고 만나는 게 예의가 아니겠어요? 오늘은 제가 윤석열 당선자가 박근혜 대통령을 내일 예방한다 하기에 거기에 따른 꼭 필요한 6가지 예상 질문 요지를 뽑아봤는데 대답은 여러분들이 만드십시오. 예, 오늘 논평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두 분의 만남이 우리 국가의 보탬이 되는 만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